사사기 일 장. 이제 여호수아가 죽은 뒤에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를 위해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을 치고 그들과 싸우리이까 하니 주께서 이르시되 유다가 올라갈지니라. 보라, 내가 그 땅을 그의 손에 넘겨주었노라 하시니라. 유다가 자기 형제 시므온에게 이르되 네가 제비 뽑은 땅에 나와 함께 올라가서 우리가 가나안 족속과 싸우자. 그리하면 나도 네가 제비 뽑은 땅에 너와 함께 가리라 하니 이에 시므온이 그와 함께 가니라. 유다가 올라가매 주께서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을 그들의 손에 넘겨주심으로 그들이 베섹에서 그들 중에서 만 명을 죽이고 또 베섹에서 아도니 베섹을 만나 그와 싸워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을 죽이되 아도니 베섹이 도망하므로 그들이 그를 쫓아가서 그를 붙잡아 그의 엄지손가락과 엄지발가락을 자르매 아도니 베섹이 이르기를 전에 칠십 명의 왕들이 엄지손가락과 엄지발가락이 잘린 채 내 상 밑에서 먹을 것을 줍더니 내가 행한 대로 하나님께서 내게 갚으셨도다 하니라. 그들이 그를 예루살렘으로 끌고 가니 거기서 그를 죽였더라. 이제 유다 자손이 예루살렘과 싸워 그것을 빼앗고 칼날로 치며 그 도시를 불사르니라. 그 뒤에 유다 자손이 내려가서 산과 남쪽과 골짜기에 거하던 가나안 족속과 싸웠으며 또 유다가 가서 헤브론에 거하던 가나안 족속을 쳐서 세새와 아히만과 달매를 죽였더라. 그런데 전에 헤브론의 이름은 기럇 아르바더라. 그가 거기로부터 가서 드빌의 거주민들을 쳤는데 전에 드빌의 이름은 기럇 세벨이더라. 갈렙이 말하기를 기럇 세벨을 쳐서 그것을 빼앗는 자에게는 내 딸 악사를 아내로 주리라 하였더니 갈렙의 동생이요 그나스의 아들인 옷니엘이 그것을 빼앗았으므로 그가 자기 딸 악사를 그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그녀가 그에게 갈 때에 그를 움직여 자기 아버지에게 밭을 구하려 하더라. 그녀가 나귀에서 내리니 갈렙이 그녀에게 말하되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매 그녀가 그에게 이르되 내게 복을 주소서. 아버지께서 내게 남쪽 땅을 주셨으니 물샘도 내게 주소서. 갈렙이 윗샘과 아랫샘을 그녀에게 주었더라. 모세의 장인 겐 족속의 자손이 유다 자손과 함께 종려나무 도시에서 올라가 아랏의 남쪽에 있는 유다 광야에 이르렀고 그들이 그 백성 가운데 거하니라. 유다가 자기 형제 시므온과 함께 가서 스밧에 거주하던 가나안 족속을 죽이고 그것을 진멸하였으므로 그 도시의 이름을 호르마라 부르니라. 유다가 또 가자와 그것의 지경과 아스글론과 그것의 지경과 에그론과 그것의 지경을 점령하였고 주께서 유다와 함께 하셨으므로 그가 산의 거주민들을 쫓아내었으나 골짜기의 거주민들은 철병거를 가지고 있었으므로 쫓아내지 못하였더라. 모세가 말한 대로 그들이 헤브론을 갈렙에게 주었더니 그가 거기서 아낙의 세 아들을 쫓아내었더라.
베냐민 자손이 예루살렘에 거주하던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아니하매 여부스 족속이 베냐민 자손과 함께 이날까지 예루살렘에 거하느니라. 요셉의 집도 베델을 치러 올라갔는데 주께서 그들과 함께 하시니라. 요셉의 집이 사람을 보내어 베델을 정탐하게 하였더라. 그런데 전에 그 도시의 이름은 루스더라. 정탐꾼들이 그 도시에서 어떤 사람이 나오는 것을 보고 그에게 이르되 원하노니 도시의 입구를 우리에게 보이라. 그리하면 우리가 너에게 긍휼을 베풀리라 하매 그 사람이 그들에게 도시의 입구를 보여주므로 그들이 칼날로 그 도시를 쳤으나 그 사람과 그의 온 가족들은 놓아주니라. 그 사람이 헷 족속의 땅에 가서 도시를 건축하고 그것의 이름을 루스라 하였더니 이것이 이날까지 그것의 이름이 되니라. 므낫세도 벳산과 그것의 고을들의 거주민들과 다아낙과 그것의 고을들의 거주민들과 도르와 그것의 고을들의 거주민들과 이블르암과 그것의 고을들의 거주민들과 므깃도와 그것의 고을들의 거주민들을 쫓아내지 아니하매 가나안 족속이 그 땅에 거하려 하였더라. 이스라엘이 강성한 뒤에야 가나안 족속에게 공물을 바치게 하였고 그들을 철저히 쫓아내지는 아니하였더라. 에브라임도 게셀에 거하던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아니하매 가나안 족속이 게셀에서 그들 가운데 거하였더라. 스불론도 기드론의 거주민들과 나할롤의 거주민들을 쫓아내지 아니하매 가나안 족속이 그들 가운데 거하며 공물을 바치는 자가 되었더라. 아셀도 악고의 거주민들과 시돈의 거주민들과 알랍과 악십과 헬바와 아빅과 르홉의 거주민들을 쫓아내지 아니하고 아셀 족속이 그 땅의 거주민들인 가나안 족속 가운데 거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그들을 쫓아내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더라. 납달리도 벳세메스의 거주민들과 벳아낫의 거주민들을 쫓아내지 아니하고 그 땅의 거주민들인 가나안 족속 가운데 거하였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벳세메스와 베아낫의 거주민들이 그들에게 공물을 바치는 자가 되었더라. 아모리 족속이 단 자손을 산으로 쫓아내었으니 그들이 골짜기에 내려오는 것을 저들이 허락하려 하지 아니하였더라. 아모리 족속이 아이얄론에 있는 헤레스산과 사알빔에 거하려 하였으나 요셉의 집의 손이 이겼으므로 그들이 공물을 바치는 자가 되었더라. 아모리 족속의 지경은 아그랍빔으로 올라가는 비탈 곧 그 바위에서부터 위쪽이더라. 사사기 이 장. 주의 천사가 길갈에서부터 보김에 이르러 말하되 내가 너희를 이집트에서 나오게 하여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으로 데리고 왔으며 또 내가 이르기를 내가 너희와 맺은 내 언약을 결코 어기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이 땅의 거주민들과 동맹을 맺지 말고 그들의 제단들을 헐라 하였거늘 너희가 내 목소리에 순종하지 아니하였도다. 어찌하여 너희가 이같이 행하였느냐?
그러므로 또한 내가 말하기를 내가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그들이 너희 옆구리에 가시가 되며 그들의 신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리라 하였노라. 주의 천사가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에게 이 말씀들을 이르매 백성이 소리를 높여 우니라. 그러므로 그들이 그곳의 이름을 보김이라 하니라. 그들이 거기서 주께 희생물을 드렸더라. 전에 여호수아가 백성을 가게 하였더니 이스라엘 자손이 각각 자기의 상속 재산으로 가서 땅을 소유하였고 백성이 여호수아가 사는 모든 날 동안과 여호수아보다 더 오래 산 장로들 곧 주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그분의 모든 큰 일을 본 자들이 사는 모든 날 동안 주를 섬겼더라. 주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백십 세에 죽으매 그들이 그를 딤낫 헤레스에 있는 그의 상속 재산의 경계 안에 묻되 가아스 산 북쪽 편의 에브라임 산에 묻으니라. 그 온 세대도 자기 조상들에게 거두어지고 그들 뒤에 다른 세대가 일어났으나 이들은 주를 알지 못하였으며 또한 그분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들도 알지 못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눈앞에서 악을 행하여 바알들을 섬기며 이집트 땅에서 자기 조상들을 데리고 나오신 주 자기 조상들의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신들 곧 자기들 사방에 있던 백성의 신들을 따라가서 그들에게 절하여 주의 분노를 일으켰더라. 그들이 주를 버리고 바알과 아스다롯을 섬기니라. 주의 분노가 이스라엘을 향하여 맹렬히 타올라 그분께서 그들을 노략한 노략자들의 손에 그들을 넘겨주시고 또 사방에 있던 그들의 원수들의 손에 그들을 파시니 그들이 더 이상 자기 원수들 앞에 서지 못하였으며 그들이 어디를 가든지 주의 손이 그들을 대적하여 재앙을 내리매 곧 주께서 말씀하신 것과 같았고 주께서 그들에게 맹세하신 것과 같아서 그들이 크게 고통을 당하였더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께서 재판관들을 일으키심에 그들이 노략한 자들의 손에서 그들을 건져냈으나 그들이 자기들의 재판관들에게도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고 다른 신들을 따라 음행의 길로 가며 그들에게 절하고 자기 조상들이 주의 명령에 순종하며 걷던 길에서 속히 돌이켜서 그와 같이 행하지 아니하였더라. 주께서 그들을 위해 재판관들을 일으키실 때에 주께서 그 재판관들과 함께 하셨고 그 재판관이 사는 모든 날 동안 그들을 그들의 원수들의 손에서 건지셨으니 이는 그들을 학대하고 괴롭게 하는 자들로 인하여 그들이 신음하였으므로 주께서 뜻을 돌이키셨기 때문이더라. 그 재판관이 죽은 뒤에는 그들이 되돌아가서 자기 조상들보다 더욱 부패하여 다른 신들을 따라가며 그들을 섬기고 그들에게 절하며 자기들의 행위와 완고한 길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주의 분노가 이스라엘을 향하여 맹렬히 타올라 그분께서 이르시되 이 백성이 내가 그들의 조상들에게 명령한 내 언약을 어기고 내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였은즉 이제부터 나도 여호수아가 죽을 때에 남겨둔 민족들 중 어느 민족도 다시는 그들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이것은 내가 그 민족들을 통하여 이스라엘이 자기 조상들처럼 주의 길을 지키고 그 길로 걷나 걷지 아니하나 시험하려 함이라 하시니라. 그러므로 주께서 그 민족들을 속히 쫓아내지 아니하시고 남겨두셨으며 그들을 여호와, 여호수아의 손에 넘겨주지 아니하셨더라. 사사기 삼 장. 이제 주께서 남겨주신 민족들이 이러하니 이것은 그들을 통해 이스라엘 곧 가나안의 모든 전쟁을 알지 못한 이스라엘의 많은 자들을 시험하려 하심이요 이스라엘 자손의 세대들 즉 적어도 전에 그 전쟁에 대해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전쟁을 가르쳐 그들이 알게 하려 하심이라. 그들은 곧 블레셋 사람들의 다섯 귀족과 모든 가나안 족속과 시돈 사람들과 바알 헤르몬 산에서부터 하맛의 입구까지의 레바논 산에 거하던 히위 족속들이라. 그들은 이스라엘을 시험하기 위한 자들이었으니 이것은 그들이 주의 명령 곧 그분께서 모세의 손으로 그들의 조상들에게 명령하신 명령에 귀를 기울이려 하는지 알고자 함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 가운데 거하면서 그들의 딸들을 취하여 자기 아내로 삼으며 자기 딸들을 그들의 아들들에게 주고 또 그들의 신들을 섬겼으며 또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눈앞에서 악을 행하여 주 자기들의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바알들과 작은 숲들을 섬겼더라. 그러므로 주의 분노가 이스라엘을 향하여 맹렬히 타올라 그분께서 그들을 메소포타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의 손에 파심해 이스라엘 자손이 구산 리사다임을 팔 년 동안 섬겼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부르짖음에 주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한 구출자를 일으키사 그들을 건져내게 하셨으니 곧 갈렙의 동생이요 그나스의 아들인 옷니엘이더라. 주의 영께서 그에게 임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을 재판하였으며 또 그가 나가서 싸울 때에 주께서 메소포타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을 그의 손에 넘겨주심에 그의 손이 구산 리사다임을 이기니라. 그 땅에서 사십 년 동안 안식이 있었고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 죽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눈앞에서 다시 악을 행하니라. 그들이 주의 눈앞에서 악을 행함으로 주께서 모압 왕 에글론을 강성하게 하사 이스라엘을 치게 하심에 그가 암몬과 아말렉 자손을 모으고 나와서 이스라엘을 치며 종려나무 도시를 소유하였으므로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모압 왕 에글론을 십팔 년 동안 섬기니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부르짖음에 주께서 그들을 위하여 한 구출자를 일으키셨으니 곧 베냐민 족속 게라의 아들 왼손잡이 에훗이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를 시켜 모압 왕 에글론에게 예물을 보내니라. 그러나 에훗이 길이가 일 규빗이고 양쪽에 날이 선 칼을 만들어 온 밑으로 오른쪽 넓적다리에 그것을 차고 모압 왕 에글론에게 예물을 가져갔는데 에글론은 살이 많이 찐 자더라. 에훗이 예물 바치기를 마친 뒤에 예물을 메고 온 자들을 보내고 자기는 길갈 옆에 돌 뜨는 곳에서부터 되돌아와 이르되 오 왕이여, 내가 왕에게 은밀한 용건이 있나이다 하니 왕이 말하여 조용히 하라 하매 그 곁에 섰던 모든 자들이 그에게서 물러가므로 에훗이 그에게 갔는데 그는 자기만을 위해 소유한 여름 거실에 앉아 있더라. 에훗이 이르되 내가 하나님께 받아 왕에게 드릴 말씀이 있나이다 하매 그가 자리에서 일어나니 에훗이 자기의 왼손을 내밀어 자기의 오른쪽 넓적다리에서 칼을 빼 그의 배를 찌르매 칼 자루도 날을 따라 들어갔고 기름이 칼날에 응김으로 그가 칼을 그의 배에서 빼지 못하였으며 오물이 나오더라. 그때 에훗이 현관을 통해 나오고 그를 가리기 위해 거실의 문들을 닫아 잠그니라. 에훗이 나간 뒤에 그의 신하들이 와서 보라, 거실의 문들이 잠겼음을 보고는 이르되 왕이 분명히 여름 거실에서 발을 덮으신다 하고 스스로 부끄럽게 될 때까지 오래 기다렸으나 보라, 그가 거실 문들을 열지 아니하므로 그들이 열쇠를 취하여 문들을 여니 보라, 자기들의 주가 땅에 쓰러져 죽었더라. 그들이 기다리는 동안 에훗은 도망하여 돌 뜨는 곳을 지나 스아랏으로 도망하니라. 그가 와서 에브라임 산에서 나팔을 불매 이스라엘 자손이 산에서부터 그와 함께 내려오니 그가 그들보다 앞서가며 그들에게 이르되 나를 따르라. 주께서 너희 원수 모압 족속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하매 그들이 그를 따라 내려가서 모압을 향한 요르단의 여울을 점령하여 한 사람도 건너지 못하게 하고 그때 모압 사람 만 명가량을 죽였는데 그들은 다 건장한 자들이요 다 용맹한 자들이었더라. 거기서 한 사람도 도망하지 못하였더라. 이처럼 그날에 모압이 이스라엘의 손 밑에 굴복하매 그 땅에 팔십 년 동안 안식이 있었더라. 에훗 이후에 아낫의 아들 삼갈이 있었는데 그가 소를 모는 가시채로 블레셋 사람 육백 명을 죽였고 그도 이스라엘을 건져내었더라. 사사기 사 장. 에훗이 죽은 뒤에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주의 눈앞에서 악을 행함으로 주께서 하솔에서 통치하던 가나안 왕 야빈의 손에 그들을 파셨는데 그의 군대 대장은 이방인들의 하로셋에 거하던 시스라더라. 그에게는 철병거 구백 대가 있었고 그가 이십 년 동안 이스라엘 자손을 심히 학대하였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부르짖으니라. 그때 라비돗의 아내 여대언자 드보라가 이스라엘을 재판하였더라. 그 여인은 에브라임 산의 라마와 베델 사이에 있는 드보라의 종려나무 밑에 거하였고 이스라엘 자손은 그녀에게로 올라가 재판을 받았더라. 그녀가 사람을 보내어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을 게데스 납달리에서 불러 그에게 이르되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같이 명령하지 아니하셨느냐? 말씀하시기를 가서 납달리 자손과 스불론 자손 중에서 만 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으로 다가가라. 내가 야빈의 군대대장 시스라와 그의 병거와 그의 무리를 기손강으로 이끌어 너에게 이르게 하고 그를 너의 손에 넘겨주리라 하셨느니라. 바락이 그녀에게 이르되 당신이 나와 함께 가면 내가 가려니와 당신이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내가 가지 아니하겠노라 하매 그녀가 이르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가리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의 여정이 너에게 명예가 되지 아니하니 이는 주께서 시스라를 한 여인의 손에 파실 것이기 때문이니라 하고 드보라가 일어나 바락과 함께 게데스로 가니라. 바락이 스불론과 납달리를 게데스로 불러 자기 발밑에 만 명을 거느린 채 올라가고 드보라도 그와 함께 올라가니라. 이제 모세의 장인 호밥의 자손 중에서 겐 족속 헤벨이 자신을 분리하여 겐 족속을 떠나 게데스 옆에 사나임 평야에 이르러 장막을 쳤더라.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이 다볼산에 오른 것을 그들이 시스라에게 알리매 시스라가 자기의 모든 병거 곧 철병거 구백 대와 자기와 함께한 온 백성을 이방인들의 하로셋에서부터 기손강으로 함께 모으니 드보라가 바락에게 이르되 일어나라. 이날은 주께서 시스라를 내 손에 넘겨주신 날이니라. 주께서 너보다 앞서가지 아니하시느냐 하니 이에 바락이 자기를 따르는 만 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에서 내려가니라. 주께서 시스라와 그의 모든 병거와 그의 온 군대를 바락 앞에서 칼날로 쳐서 무찌르시니 이에 시스라가 자기 병거에서 내려 걸어서 도망하니라. 그러나 바락이 그 병거들과 군대를 추격하여 이방인들의 하로셋에 이르렀는데 시스라의 온 군대는 칼날에 쓰러졌고 한 사람도 남은 자가 없었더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스라는 걸어서 도망하여 겐 족속 헤벨의 아내 야엘의 장막에 이르렀으니 이는 하솔왕 야빈과 겐 족속 헤벨의 집 사이에 화평이 있었기 때문이더라. 야엘이 나가서 시스라를 맞으며 그에게 이르되 내 주여 들어오소서. 내게로 들어오시고 두려워하지 마소서 하매 그가 그녀에게로 돌이켜 장막에 들어가니 그녀가 겉옷으로 그를 덮으니라. 그가 그녀에게 이르되 내가 목마르니 원하건대 내게 물을 조금 주어 마시게 하라 하매 그녀가 우유 부대를 열어 그에게 마시게 하고 그를 덮으니 그가 또 그녀에게 이르되 장막문에 섰다가 만일 어떤 사람이 와서 너에게 물어 말하기를 여기 어떤 사람이 있느냐 하거든 너는 없다 하라 하고 피곤하여 곧장 잠들매 그때 헤벨의 아내 야엘이 장막에 말뚝을 취하고 손에 쇠망치를 들고 그에게 살며시 다가가 말뚝을 그의 관자놀이에 박고 땅에 고정시키니 이에 그가 죽으니라.
보라, 바락이 시스라를 추격할 때에 야엘이 나가서 그를 맞으며 그에게 이르되 오라, 내가 참는 사람을 네게 보이리라 하매 그가 그녀의 장막에 들어가니 보라, 시스라가 죽은 채 누워있고 말뚝이 그의 관자놀이에 박혀있더라. 이같이 그날에 하나님께서 가나안 왕 야빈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 굴복하게 하셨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의 손이 번창하게 되어 가나안 왕 야빈을 이기고 마침내 그들이 가나안 왕 야빈을 멸하였더라. 사사기 오 장. 이에 드보라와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이 그날에 노래하여 이르되 너희는 주를 찬양하라. 백성이 기꺼이 헌신했을 때에 그분께서 이스라엘의 원수를 갚으셨도다. 오 너희 왕들아 들을지어다. 오 너희 통치자들아 귀를 기울일지어다. 나 곧 내가 주께 노래하며 내가 노래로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찬양하리로다. 주여, 주께서 세일에서부터 나오시고 에돔의 들에서부터 행진하실 때에 땅이 진동하며 하늘들이 물을 내리고 구름들도 물을 내렸나이다. 산들이 주 앞에서부터 녹았으니 저 시내 산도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 앞에서부터 녹았도다. 아낫의 아들 삼갈의 시대와 야엘의 시대에 큰 길들이 비었고 여행자들이 샛길들로 다녔도다. 마을들의 거주민들이 그치고 그들이 이스라엘 안에서 그쳤더니 마침내 나 드보라가 일어났고 어머니인 내가 이스라엘에서 일어났도다. 그들이 새로운 신들을 택하였으므로 그때의 전쟁이 성문 안에서 있었으나 이스라엘 안에 사만 명 가운데 방패나 창이 보였던가? 내 마음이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자들 곧 백성 가운데서 기꺼이 헌신한 자들에게로 향하나니 너희는 주를 찬송하라. 흰 나귀를 탄 자들아 재판하려고 앉은 자들과 길에서 걷는 자들아 너희는 말할지어다. 물 깃는 곳에서 활 쏘는 자들의 소란한 소리로부터 구출된 자들은 거기서 주의 의로우신 행적들을 자세히 말하되 곧 이스라엘에 있는 자신의 마을들의 거주민들을 향해 베푸신 그 의로우신 행적들을 자세히 말할지어다. 그때 주의 백성이 성문들로 내려가리로다. 깰지어다 깰지어다 드보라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노래할지어다. 일어날지어다 바락이여, 너 아비노암의 아들이여, 네가 포로로 잡은 자들을 포로로 이끌지어다. 그때 그분께서 남아있는 자로 하여금 백성 가운데 있는 고귀한 자들을 지배하게 하셨으며 또 주께서 나로 하여금 용사들을 지배하게 하셨도다. 에브라임에게는 아말렉을 치르는 자들의 뿌리가 나오되 내 백성 가운데서 너 베냐민을 따라 나왔으며 마길에게서는 다스리는 자들이 내려오고 스불론에게서는 글 쓰는 자의 펜을 다루는 자들이 내려왔도다. 잇사갈의 통치자들이 드보라와 함께하였으니 곧 잇사갈이 함께하고 바락도 함께하였도다. 그가 걸어서 골짜기로 가도록 보내어졌도다. 르우벤의 분열로 인하여 마음에 큰 생각이 있었도다. 네가 어찌하여 양떼의 우는 소리를 들으려고 양 우리 가운데 앉아있느냐? 르우벤의 분열로 인하여 마음을 크게 살피는 일이 있었도다. 길르앗은 요단강 건너편에 거하였도다.
단이 어찌하여 베델에 머무르느냐? 아셀은 계속해서 해변에 있고 자기 항만에 거하였도다. 스불론과 납달리는 들의 높은 곳에서 죽기까지 생명의 위험을 무릅쓴 백성이로다. 왕들이 와서 싸울 때에 가나안의 왕들은 므깃도 물가의 다낙에서 싸웠으나 돈의 이득을 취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들이 하늘에서부터 싸우되 별들이 자기들이 다니는 길에서 시스라와 싸웠도다. 기손강이 그들을 휩쓸었는데 그 기손강은 옛적부터 있던 강이라. 오 내 혼아, 네가 힘 있는 자를 밟았도다. 그때 말들이 달림으로 곧 그들의 용사들이 말들을 달리게 함으로 말 발굽이 부러졌도다. 주의 천사가 말하기를 너희는 메로스를 저주하라. 너희가 그것의 거주민들을 모질게 저주할지니 그들이 와서 주를 돕지 아니하며 주를 도와 강한 자들을 치지 아니하였느니라 하시는도다. 겐 족속 헤벨의 아내 야엘은 다른 여인보다 복을 받을지니 그녀가 장막에 거한 여인들보다 더 많이 복을 받으리로다. 그가 물을 구하매 그녀가 그에게 우유를 주되 곧 버터를 귀한 그릇에 담아 가져다 주었고 그녀가 자기 손으로 장막 말뚝을 잡으며 오른손에 장인들의 새 망치를 들고 그 망치로 시스라를 치되 그의 머리를 치고 그의 관자놀이를 쳐서 꿰뚫었도다. 그가 그녀의 발 앞에 구부러지며 쓰러지고 넘어졌으며 그녀의 발 앞에 구부러지고 쓰러져서 그 구부러진 곳에서 거기에서 쓰러져 죽었도다. 시스라의 어머니가 창문으로 바라보며 격자창에서 부르짖기를 그의 병거가 어찌하여 더디 오는가, 그의 병거 바퀴가 어찌하여 지체하는가 하매 그녀의 지혜로운 부녀들이 그녀에게 대답하였고 참으로 그녀도 스스로 대답하기를 그들이 성공하지 아니하였으랴? 탈취한 것을 나누지 아니하였으랴? 사람마다 한두 처녀를 얻었으리로다. 시스라는 채색 옷을 탈취하였으리니 그것은 수놓은 채색 옷 전리품이로다. 그것은 곧 양쪽에 수놓은 채색 옷이리니 탈취한 자들의 목에 맞는 것이리로다 하였으리라. 오 주여, 주의 모든 원수들은 이와 같이 망하게 하시되 그를 사랑하는 자들은 힘차게 나아가는 해 같게 하시옵소서 하니라. 그 땅에 사십 년 동안 안식이 있었더라.